한국 스포츠가 세계 무대를 뒤흔든 순간들을 기억하시나요? 이번 영상에서는 단지 메달을 넘어서 한 시대를 정의한 10명의 전설을 만나봅니다. 그들은 기록을 세운 것이 아니라 기준을 만들었습니다. 경기를 넘어 문화가 되었고 이름 하나로 국가의 위상을 바꿔놓은 인물들. 지금부터 전 세계를 감동시킨 대한민국 스포츠 스타 탑 10의 이야기 절대 놓치지 마세요. 위치 10, 차범근, 유럽을 울린 아시아의 첫 번째 이름. 한국 축구의 시작을 말할 때 우리는 항상 한 사람의 이름으로 돌아갑니다. 차범근, 분데스리가를 정복한 아시아의 전설. 1978년 그가 독일로 떠났을 때 그 여정은 단순한 이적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미지의 땅을 향한 도전, 아무도 밟지 않았던 첫걸음이었습니다. 당시 유럽은 아시아 선수를 단순한 마케팅 수단으로만 보던 시절이었습니다. 하지만 차범근은 경기장에서 모든 편견을 깨버렸습니다. 강력한 양발 슈팅, 폭발적인 스피드, 끈질긴 체력. 그는 독일에서 차붐이라는 별명을 얻었고 그 별명은 천둥 같은 슈팅을 상징했습니다. 308경기, 28골, 페널티킥 하나 없이 그 숫자 뒤엔 수없이 넘어지고 다시 일어선 시간들이 숨어 있습니다. 그의 전성기는 아인트라흐트 프랑크푸르트와 레버쿠젠을 통해 완성됐고 두 번의 UEFA컵 우승은 그를 유럽 정상으로 이끌었습니다. 당시 알렉스 퍼거슨은 그를 막을 수 없는 선수라고 칭했습니다. 차범근은 실력만으로 독일 축구 팬들에게 존경을 받았고 그 공로로 독일 연방공로훈장을 수훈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위대한 건 그가 만든 하나의 길이었습니다. 아시아 선수가 유럽에서 성공할 수 있다는 가능성의 모델이 바로 차범근이었습니다. 그 길 위에서 박지성이 뛰었고 손흥민이 날고 있습니다. 차범근은 누구보다 외로웠고 그래서 누구보다 위대했습니다. 그의 발자국은 축구라는 언어를 넘어 한 나라가 세상에 도전할 수 있음을 보여준 기념비적 출발점이었습니다. 우리는 그를 잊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단지 골을 넣은 것이 아니라 한국 축구라는 역사를 시작시킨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위치 9, 장미란, 가장 조용한 목소리로 세상을 들어올린 여인. 그녀가 바벨을 들 때 경기장은 숨을 멈췄습니다. 장미란. 그녀는 세계에서 가장 강한 여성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힘은 단순한 근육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진짜 힘은 끈기였고 헌신이었고 국가를 향한 사랑이었습니다. 2004년 아테네 올림픽 은메달, 그리고 2008년 베이징 금메달. 그날 장미란은 역도 역사상 가장 압도적인 기록을 세웠습니다. 인상 140kg, 용상 181kg, 합계 320kg, 세계 모두 세계 신기록이었습니다. 그녀는 경쟁자를 압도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한계를 넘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영광 뒤에 장미란은 늘 조용했습니다. 눈에 띄는 화려함 대신 묵묵히 훈련장을 지켰습니다. 인터뷰에서도 겸손했고 무대 위에서도 침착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녀를 진짜 리더로 기억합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드라마 역도요정 김복주의 영감이 되었고 스포츠를 넘어 문화가 되었습니다. 은퇴 후 그녀는 장미란 재단을 설립해 후배 선수들을 돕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2023년 문화체육관광부 제2차관이 되었습니다. 한 명의 운동선수가 국가 정책을 만들게 된 겁니다. 그녀는 무게를 들어 올린 것만이 아니라 미래를 함께 들어 올린 사람이었습니다. 장미란은 강했지만 따뜻했고 겸손했지만 위대했습니다. 우리는 그녀를 통해 배웁니다. 진짜 강함이란 다른 사람의 길까지 밝혀주는 것임을. 그녀는 오늘도 한국 여성 스포츠의 상징으로 가장 조용하지만 가장 확실한 목소리로 남아 있습니다. 위치 8 박태환, 물 위를 달린 소년, 한국 수영의 새 시대를 열다. 한때 수영은 한국과는 거리가 먼 종목이었습니다. 올림픽에서 메달을 따는 건 상상조차 힘든 일이었죠. 하지만 한 소년이 그 물을 가르며 한국 수영의 지도를 바꿨습니다. 그는 마린보이 박태환입니다. 2004년 아테네 올림픽, 긴장한 그는 출발 반칙으로 실격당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부터 그의 이야기, 진짜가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4년 후 2008년 베이징 올림픽, 박태환은 400m 자유형에서 금메달을, 200m 자유형에서 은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한국 수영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는 아시아 남자 선수 최초로 400m 자유형에서 금메달을 따낸 선수로 기록됐습니다. 그 순간 한국은 물속에서도 세계를 이길 수 있다는 희망을 품게 됐습니다. 그는 단지 빠른 선수가 아니었습니다. 경기 외적으로도 많은 시련과 싸워야 했습니다. 2014년 도핑 논란, 18개월 출장 정지, KOC의 추가 징계. 박태환은 법정에서 싸우며 스스로를 지켜냈습니다. 그리고 돌아와 세계 쇼트코스 대회에서 금메달 3개를 따며 화려하게 복귀했습니다. 그의 의지는 단순한 경쟁심이 아닌 진실에 대한 믿음이었습니다. 박태환은 수영이 우리의 종목이 될 수 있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였습니다. 그는 작은 체구로 거대한 물살을 가르며 수영장에서 국가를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걸 증명했습니다. 그는 한 종목을 넘어서 한국 스포츠의 지평을 확장시킨 성우자였습니다. 이제 많은 아이들이 그를 보며 수영을 시작합니다. 박태환은 물속에서 승리했고 세상 밖에서는 존엄을 지켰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를 기억합니다. 그는 단지 금을 딴 선수가 아니라 진실과 명예를 지킨 진정한 챔피언이었기 때문입니다. 위치 7. 김영영, 배구 코트를 지배한 여왕. 한 명으로 역사를 쓴 이름. 배구는 팀 스포츠입니다. 한 사람이 모든 걸 바꾸기 어렵죠. 하지만 단 한 명으로 경기장을 통째로 흔들 수 있는 선수가 있습니다. 그 이름 김영영. 사람들은 그녀를 배구 여제라 부릅니다. 2005년 프로 데뷔와 동시에 신인상, MVP, 득점왕까지 모두 휩쓴 그녀는 이미 한국에서는 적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해외 무대로 향했습니다. 일본, 터키, 중국, 어느 리그를 가도 김영영은 늘 최고였습니다. CEV 챔피언스리그 우승, MVP 수상, 아시아 선수 최초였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전설은 단연코 올림픽에서 완성됐습니다. 2012년 런던 올림픽, 한국은 4위에 그쳤지만 김영영은 득점왕이자 대회 MVP로 선정됐습니다. 메달이 없어도 세계가 그녀를 인정한 겁니다. 그녀는 상대 감독들의 악몽이었고 동료들에게는 믿고 의지할 수 있는 리더였습니다. 한 감독은 말했습니다. 그녀는 러시아의 신체, 미국의 힘, 한국의 기술을 가진 선수다. 김영영은 실력과 유머, 카리스마까지 모든 걸 갖춘 완성형 선수였습니다. SNS에서도 예능에서도 경기장 밖에서도 그녀는 언제나 진짜였습니다. 팀이 흔들릴 때 김영영은 중심이 되었습니다. 국가대표 은퇴 직전까지도 그녀는 끝까지 리더였습니다. 그녀의 존재는 단지 배구선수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녀는 한국 여성 스포츠의 상징이고 차세대에게 영감을 주는 살아있는 전설입니다. 김영영은 점수만으로 평가할 수 없는 선수입니다. 그녀는 스포츠 그 자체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녀를 여왕이라 부릅니다. 위치 6. 박찬호, 마운드 위의 개척자.
한계를 던진 사나이. 1994년 4월 8일 한 명의 한국 청년이 LA 다저스타디움 마운드에 섰습니다. 그 순간 그는 단지 공을 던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역사를 던졌습니다. 한국인 최초의 메이저리거 박찬호, 야구의 본고장 미국. 그곳에서 그는 하나의 길도 하나의 롤모델도 없이 홀로 싸웠습니다. 영어도 낯설었고 시스템도 낯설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한 경기 한 경기 묵묵히 자신의 존재를 증명해 갔습니다. 2000년 18승을 올리며 리그 정상급 투수로 도약했고 124승, MLB 아시아 출신 최다승이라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썼습니다. 그의 별명은 코리안 특급. 하지만 그 안엔 눈물과 고통, 그리고 끈질긴 인내가 숨어 있었습니다. 그는 마이너리그에서 텅 빈 구장을 전전했고 경쟁과 비난 속에서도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무려 17년 동안 그는 미국에서 싸웠습니다. 그의 성공은 개인의 성취를 넘어 한국 야구 전체의 도약으로 이어졌습니다. 이후 류현진, 김하성, 수많은 후배들이 그가 닦아놓은 길 위에서 보다 당당하게 설 수 있었습니다. 박찬호는 MLB에서 아시아인의 존재감을 처음으로 각인시킨 선수였고 한국 스포츠가 세계 시장에서 제대로 작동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준 진정한 성우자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단지 선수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해설위원으로, 강연가로, 스포츠 외교의 얼굴로 그는 스포트라이트가 없는 자리에서도 여전히 한국 스포츠를 대표하고 있습니다. 박찬호는 성공이 무엇인지를 결과보다 과정으로 말해주는 사람입니다. 그는 기록을 넘은 상징이었고 승패를 넘은 철학이었습니다. 그의 첫 투구는 단지 공이 아니었습니다. 그거는 한국 스포츠가 세계를 향해 던진 첫 번째 도전장이었습니다. 위치, 하스디리, 박세리, 맨발의 샷, IMF를 건넌 희망의 여왕. 1998년 대한민국은 IMF 위기 속에 숨이 막히던 시절이었습니다. 모든 국민이 희망을 잃고 있던 그때 한 여성이 진흙탕 속에 맨발로 서 있었습니다. 박세리. 그녀는 골프장에서 국가의 자존심을 되살렸습니다. US 여자 오픈 연장전, 공이 물가 옆 러프에 빠졌을 때 그녀는 신발과 양말을 벗고 맨발로 해저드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완벽한 샷을 날렸습니다. 그 장면은 TV를 보던 수많은 이들에게 그 어떤 스포츠보다도 큰 감동이었습니다. 그녀는 결국 연장 승부에서 우승을 차지했고 그해 LPGA 메이저 2관왕에 오르며 전 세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시작이었습니다. 그녀의 등장은 한국 골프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이른바 세리키즈라 불리는 박인비, 유소연, 고진영 같은 후배들이 그녀를 보고 골프를 시작했고 이제 한국 여자 골프는 세계 최고의 위치에 올랐습니다. 박세리는 단지 골프 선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국민의 감정을 움직인 상징이었고 위기 속에서 대한민국이 다시 일어설 수 있음을 보여준 희망의 아이콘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희망은 오직 실력으로 증명됐습니다. 20년이 넘는 시간이 흘러도 사람들은 여전히 그 맨발의 샷을 기억합니다. 그건 단지 기술이 아니라 의지였고 국가였고 감동이었습니다. 박세리는 골프를 예술로 만들었고 한 나라의 정신을 스포츠로 되살려낸 전무후무한 존재였습니다. 그녀는 우승보다 큰 것을 남겼습니다. 바로 국민의 자존심이었습니다. 위치 4. 파클 이상혁. 디지털 전장의 황제, 불사대마왕의 시대. 그가 마우스를 잡으면 세계가 긴장했습니다. 그가 웃지 않으면 팬들은 더 집중했습니다. 그 이름, 이상혁. 전 세계가 페이커라 부른 사나이. 2013년 그는 단 17살의 나이로 프로 데뷔 무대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그해 바로 세계 챔피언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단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그는 2024년까지 롤월드 챔피언십 5회 우승, LCK 10회 우승, MSI 2회 우승이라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써내려갔습니다. 그는 모든 전설들을 직접 꺾으며 전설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Unkillable Demon King, 불사대마왕이라 불렀습니다. 하지만 페이커는 단지 강한 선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메타를 바꾸는 설계자였고 팀을 이끄는 전략가였으며 팬들과 게임을 존중하는 품격 있는 챔피언이었습니다. e스포츠가 인정받지 못하던 시절 그는 실력만으로 세상을 설득했습니다. 한때는 게임이 시간 낭비라던 시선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페이커가 게임을 예술로 끌어올렸습니다. 그는 한 명의 선수가 한 산업 전체를 끌어올릴 수 있다는 걸 증명했습니다. 그는 라이엇 게임즈 최초의 전당 헌액자이자 e스포츠의 역사 자체입니다. 여전히 그는 현역입니다. 그리고 여전히 세계는 그를 경계합니다. 왜냐하면 그는 절대 꺾이지 않는 정신을 가진 진짜 킹이기 때문입니다. 페이커는 게임에서 이겼고 시대도 바꿨습니다. 그는 손에 든 마우스로 국가를 대표한 21세기의 챔피언이었습니다. 위치 3.
박지성, 조용한 엔진, 맨유의 심장이 된 한국인. 축구는 화려한 스포츠입니다. 하지만 박지성은 늘 조용했습니다. 말이 아닌 움직임으로 말하는 선수. 그는 세계의 폐를 가졌다고 불렸습니다. 2002년 월드컵 포르투갈전에서 기적 같은 결승골을 넣고 한국은 사상 첫 16강에 진출했습니다. 그 순간 세계가 박지성을 보게 됐습니다. 이후 그는 히딩크 감독을 따라 PSV 아인트호벤으로 갔고 곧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 입단했습니다. 당시 유럽 축구의 절대 강자 맨유, 그 팀에서 그는 중심 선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퍼거슨 감독은 중요한 경기에 항상 박지성을 기용했습니다. 챔피언스리그, 프리미어리그, 클럽 월드컵까지 그는 유럽 무대 모든 정상에서 우승을 경험한 선수였습니다. 하지만 박지성은 골보다 헌신, 기교보다 전략, 스타보다 팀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그는 유럽 언론의 평가 기준마저 바꿔 놓았습니다. 아시아 선수는 기술이 부족하다는 편견, 체력이 약하다는 고정관념, 그 모든 걸 그는 뛰어다니며 부셔냈습니다. 그리고 그는 말이 없습니다. 자랑하지 않고 과시하지 않습니다. 그의 인터뷰는 짧고 진심이었고 그의 행동은 늘 팀을 향해 있었습니다. 퍼거슨 감독은 그를 결승 명단에서 제외한 걸 가장 후회한다고 말했습니다. 그 말이 박지성의 가치를 가장 정확히 보여줍니다. 박지성은 유럽 축구의 중심에서 묵묵히 그 중심을 지킨 한국인의 자부심이었습니다. 그는 조용했지만 강했고 겸손했지만 위대했습니다. 박지성은 축구 그 자체가 아니라 축구의 정신을 보여준 선수였습니다. 위치 2. 김연아, 얼음 위의 여왕, 완벽함을 새로 쓴 이름. 그녀가 등장하면 공기가 달라졌습니다. 얼음 위는 더 이상 차갑지 않았고 모든 시선이 단 한 사람을 향했습니다. 김연아, 우리는 그녀를 퀸 연아라 부릅니다. 2000년대 초 한국에는 피겨 스케이팅장이 손에 꼽을 정도였고 겨울 스포츠는 일본과 러시아의 무대였습니다. 하지만 김연아는 모든 불가능을 무너뜨렸습니다. 소년 같은 체격, 강철 같은 멘탈, 그리고 완벽에 가까운 예술성. 그녀는 기술과 감정, 정확도와 품격을 동시에 갖춘 유일한 스케이터였습니다. 2010년 밴쿠버 올림픽, 그날 전 세계는 피겨 역사상 가장 완벽한 연기를 목격했습니다. 그녀는 쇼트와 프리 모두에서 세계 신기록을 세우며 228.56점이라는 전무후무한 점수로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경쟁자들과는 다른 차원의 존재, 그녀의 점프는 예술이었고 그녀의 표정은 서사였으며 그녀의 침착함은 역사였습니다. 그녀는 메달뿐 아니라 산업을 만들었습니다. 김연아 이후 한국은 피겨 불모지가 아닌 피겨 강국이 되었고 퀸연아는 하나의 문화 브랜드로 성장했습니다. 수많은 광고, 수많은 팬, 수많은 후배들이 그녀를 보고 꿈을 꿨습니다. 그리고 소치 올림픽 은메달이었지만 모두가 알았습니다. 그거는 판정의 문제가 아니라 정의의 문제라는 것을. 김연아는 결코 판정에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끝까지 우아했고 끝까지 고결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녀를 기억합니다. 김연아는 단지 금메달리스트가 아니라 완벽함의 정의였습니다. 그녀는 스케이트화 위에서 하나의 시대를 창조한 사람이었습니다. 위치 1. 손흥민. 웃는 얼굴의 월드 클래스, 아시아의 자부심. 그의 웃음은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그의 슛은 최고 리그의 골망을 찢었습니다. 손흥민, 그는 이 시대 한국의 얼굴입니다. 그의 시작은 조용했습니다. 함부르크에서, 레버쿠젠에서 그는 단단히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토트넘 홋스퍼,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에서 아시아 역사상 가장 눈부신 기록을 세웠습니다. 2021 LED 시즌, 그는 아시아 선수 최초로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에 오릅니다. 그것도 단 한 개의 페널티킥 없이. 그는 속도와 양발 슛, 침착함과 결정력을 모두 갖춘 완성형 공격수였습니다. 그리고 그보다 더 위대한 건 그의 태도였습니다. 팀을 먼저 생각하는 마음, 늘 겸손한 인터뷰, 동료에게 먼저 박수치는 손. 그는 실력과 인성을 겸비한 진짜 슈퍼스타였습니다. 그는 단지 경기에서만 영향력 있는 선수가 아닙니다. 그의 존재는 토트넘의 글로벌 확장을 이끌었고 K스포츠 브랜드의 핵심이 되었습니다. 포브스 코리아 셀러브리티 랭킹 2위, K-팝, K-드라마와 함께 K-풋볼에 이제는 세계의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대표팀에서도 손흥민은 주장입니다. 2022년 카타르 월드컵 안와골절을 이겨내고 마스크를 쓰고 뛴 그 모습은 그 자체로 국가대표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는 이제 한국의 이름으로 기억됩니다. 손흥민은 그라운드 위에서 아시아 축구의 지도를 바꿨습니다. 그리고 스포츠의 정의를 다시 썼습니다. 그는 누구보다 빠르면서도 따뜻했고 누구보다 강하면서도 항상 웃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를 사랑합니다. 그는 골을 넣는 스타가 아니라 세계를 연결하는 우리 시대의 영웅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단지 운동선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대한민국이 세계를 향해 내민 손이었고 희망이었고 자부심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이야기 속으로 함께해 주세요. 다음 전설로 이어집니다. 감사합니다.